지난주 G One News에서 보도해드린 어린이집 보조금 부당 수령과 관련해 원주시가 행정조치에 나선 가운데 또 다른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해당 어린이집 원장이 대리원장을 내세워 어린이집 두 곳을 운영하고 있다는 건데요. 물론 현행법 위반입니다. 원주시와 경찰은 해당 어린이집의 회계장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이청초 기자입니다.
원주시가 허위로 담임수당 등을 타낸 A 어린이집에 행정처분을 내리기로 했습니다. 씨씨티비로 확인할 수 있는 최근 육십 일을 조사해 보육활동 여부를 판단하기로 했습니다. 보조금 환수 금액에 따라 영업정지와 원장 자격정지 처분 등을 내릴 계획입니다.
환수가 되는 부분이 있으면 환수를 할 거고 또 보조금 환수가 되면 벌칙 조항에 따라서 고발도 할 예정이에요.
이뿐만이 아닙니다. 문제의 어린이집 원장이 또 다른 어린이집의 월급 원장을 두고 실질적으로 어린이집 두 곳을 운영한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. 의혹을 받는 두 어린이집은 한 아파트의 같은 동, 같은 층에 나란히 있습니다. 이름도 비슷하지만 허가는 따로 나 있습니다. 하지만 A 어린이집 원장이 다른 곳의 운영에 필요한 물품도 직접 구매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영유아보육법 시행규칙은 어린이집 원장이 다른 시설의 업무를 겸임할 수 없게 하고 있습니다.
두 번 하는 경우도 있죠. 내용 자체는 모르고 일단은 두 번 하는 경우도.
원장의 고유 업무인 원아 상담도 A 어린이집 원장이 두 곳 다 한다는 얘기는 학부모 사이에선 공공연합니다. A 어린이집 원장은 서로 일을 도와줬을 뿐 직접 운영한 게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.
그러니까 같이 의논한 거는 맞아요. 아니, 그렇기는 한데 막 전적으로 제가 개입해요. 그걸 하자고. 물론 의논은 하지만 그렇지는 않아요.
원주시는 원장의 명의 대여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해당 어린이집 두 곳의 회계 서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. 경찰도 같은 내용의 고발장이 접수됐다며 수사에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G One News 이청초입니다.